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오디션 보러 온 건 아니고요. 예. 그 식빵 좀 팔러 왔어요. 식빵. 예.
아니, 배구 하시는 분이 식빵을 왜 파셔요? 식빵은 언제부터 파신 거예요?
아, 그러니까요. 어, 식빵 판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어요.
어, 십 년이란 세월이 길다면 긴 것이고 짧다면 짧은 것인데 십 년 동안 정말 식빵 파느라 수고 많이 하셨어요. 어, 그래서 사 강까지 올라가고, 어, 식빵 하나 사줄게요. 이리 오세요. 기대구다사이.
어, 거기 옆에 분도 어, 식빵 한 봉지 사주세요.
난 건빵 아니면 안 먹습니다. 훈련 나갈 때 먹는 보리건빵 항상 챙겨갑니다. 보리건빵 아니면 안 먹습니다.
뭐라고요? 퍽퍽하게 무슨 보리건빵을 먹어요. 식빵 드세요, 식빵.
죄송합니다. 난 보리건빵 아니면 안 먹습니다.
아이, 식빵 한 봉지밖에 못 팔았네, 식빵 진짜. 아이. 여기 대통령님이 계시네. 아이, 대통령님이 어떻게 여기 계셔요? 아, 지난번에 감사 인사 드리려고 했었는데, 어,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아유, 감사드려요. 우리 배구, 여자 배구 사 강 올라간 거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려요. 격려금도 많이 나오게 도와주시고 후원도 많이 주시고, 아유, 전부 대통령님 덕에 우리 여자 배구 사 강 올라간 거, 예, 정말 감사해요.
배구 선수들이 더 많이 수고해 주셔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기분도 좋으실 텐데 식빵 한 봉지 사주세요.
어, 저는 오후에 비티에스랑 점심 약속이 있어서 지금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거든요. 죄송합니다.
아, 식빵 오늘 진짜 한 봉지밖에 못 팔았네, 식빵. 뭘 쳐다봐, 이 배국만한 게 확 그냥.
이? 아니? 나한테 왜 시비를 거는 거야? 이? 내가 만난해? 어? 내가 만난해?
식빵도 안 팔리는데, 아이, 만만해서 그런다, 야. 에이, 참 콩딱지만한 게 진짜. 독도는 우리 땅이다, 야, 이씨.
에? 아래? 미친 거 아니야? 독도 얘기를 왜 나한테 하는 거야? 존나 미필이네.
야, 너 지금 뭐라 그랬냐? 나보고 미쳤다고 그랬냐? 야, 너 일로 와봐. 콱 그냥 쌍둥이 소개시켜줘 버릴라. 일로 와봐.
에? 무슨 쌍둥이를 소개시켜준다는 거야? 에?
아유, 요 배공만한 게 진짜 팍 그냥 스파이크로 그냥 팍 그냥 아유 진짜 나니까 너 그냥 가는 거야. 어? 너 진짜 쌍둥이 소개시켜주면 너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. 어? 확 그냥 아유 진짜. 씨.